예레미야의 지금 상황은 굉장히 외로운 상황이에요. 환경적으로 뿐만 아니라 상황적으로. 시대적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유다라는 나라가 망할 상황. 그런데 그것을 안타깝게 여겼던 이 예레미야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권면하는 상황. 근데 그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 뭐예요? 사람 관계도 되는 일이 없지만 하는 일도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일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는 겁니다. 아직 시대뜰에 갇혀 있을 때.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좋은 의도를 가지고 전했는데 오해받고 있을 때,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다 막혀 있을 때, 그리고 내가 하는 일들마다 전부 안 되고 있을 때, 그리고 내 주위를 둘러봐도 소망조차 보이지 않을 그때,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나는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할 그때 반전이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언제 임했습니까? 노력해도 안 될 때, 예, 일이 계획한 대로 안 될 때, 오해받고 있을 때, 사람들이 곁을 떠날 때, 사방에 막혀 있을 때, 일이 풀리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떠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곁을 떠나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는다. 사방이 다 막혀 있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말씀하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사람이 등을 돌려도, 일이 뜻대로 안 돼도, 상황이 좋지 않아도, 아파도 나는 다카포의 하나님이다. 되돌리시는 하나님이다. 처음 좋았던 시절로 되돌릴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리라.
여기서요, 여기서 여러분 이 일을 행한다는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이거는 창조 과정 때 쓰는 단어예요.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일을 할 거다, 이 뜻이에요. 예레미야의 상황, 유대의 상황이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만들듯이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이 아니다. 지금은 무너져도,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오는데 예루살렘 성전도 지금은 무너졌지만 도저히 세울 수 없지만 나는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성경에요, 이런 하나님을 만난 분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가 아주 많았어요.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요, 창세기 십오 장에 이렇게 말해요. 일 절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불가능한 상황이냐 너가? 일은 내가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십팔 장에 사라가 속으로 웃어요. 어머, 아이고 웃겨. 내가 나이가 얼마나 늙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되는 일이 없어도 되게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게 뭐예요? 일을 행한다는 뜻이에요. 다카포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 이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되돌리는 기도를 해야죠. 삼 절에 뭐라 얘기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만 사랑해라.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면서 절규해라, 이 뜻이에요. 지금 세상이 흔들흔들거리고 산이 요동하고 나를 억울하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것들 보지 말고 오직 나만 의지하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엄청난 일도 이루어주겠다. 나는 내가 이제까지 알지도 못하고 전혀 알 수도 없는 큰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게 뭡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는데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칠십 년간 잡혀가지만 칠십 년 후에 돌아올 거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다카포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주의 종으로서 부탁드립니다. 실타래같이 지금 엉긴 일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게 건강입니까? 그게 물질입니까? 그게 사랑관계입니까? 그게 가족관계입니까? 어떻게 하실 건데요? 예레미야가 그랬다는 거예요. 외롭습니까? 어떻게 하실 건데요? 엉엉 울고 있을 겁니까? 주님은 말합니다. 내가 일을 행하겠다. 그럼 여러분에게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집중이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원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 부분을 꽉 붙들면 주님이 풀어주신다는 얘기예요.